이 노래 아세요?
아, 나는 잘 알지. 카시오페아 출신이야.
오.
나는 원래 이 노래 몰랐어.
그럴 수 있어.
근데 이 형이 있어서 난 너무 든든하고 너무 믿어.
어, 아, 또 이렇게 말해.
<laughs>
물로 채워 슬픈 엔딩으로 끝난 우리 둘.
성우 형도 되게 잘하는 사람이고 믿음직스러웠어요.
우리가 이 노래 아는 사람도 있는데 지금 모르는 사람도 있으니까 노래 들어보면서 할까?
네. 네.
춤을 추겠지? 뭐야, 뭐야.
와.
이 노래 자체 음악이 너무 중요하잖아, 노래가.
솔직히 메인 보컬이 killing part인 것 같아요.
어, 파트가 많다. 어.
메인 보컬이 진짜 파트가 그냥.
맞아.
근데 메인 보컬이 진짜 힘들긴 하겠다.
제일 중요한 메인 보컬. 도전해보고 싶은 사람 있어?
진짜 이건 죽었다 깨어나도 안 될 것 같아서 포기했습니다.
도전해보고 싶은 사람 있어? 도전해보고 싶은 사람 있어?
저는 아예 생각하고 뽑은 거기 때문에.
저는 메인 보컬 노리고 있습니다. 나가기 전부터 저는 다 계획했었습니다.
러닝션 할 거예요?
나 무조건이야.
형, 형 뭐 하려고?
누구 누구?
제일 높은 거 파트.
메, 메인? 메인 보컬?
메인 보컬.
다 올라가?
다 올라가.
오케이. 아, 근데 우리 팀 짱짱하다.
와,
진짜 잘한다. 어, 진짜 너무 잘한다.
메인 파트 유. 네.
진짜요?
어.
승우님이 노래가 잘 부른다고 들어가지고
너무 마음에 들어요.
메인 보컬 파트를 맡았으니까 보컬을 이끌어가죠.
진짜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진짜 열심히 하겠습니다.
내가 계획했던 메인 보컬을 맡았는데 진짜 무대를 잘할 자신이 있습니다. 무조건 이길 것 같아요.